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붐입니다. 오늘 가져온 주제는 바로 레벨별 아란 링크스킬 효율이라는 주제로 돌아왔는데요. 아란의 링크스킬 같은 경우는 메르세데스와 데몬 어벤져와 함께 메이플 링크 삼 대장이라고 볼 수 있죠. 포털 사이트에 메이플 링크스킬 추천이나 링크스킬 순위, 순서 등을 검색하면 이 셋이 항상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효과를 봤더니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는 영구적으로 경험치 십오 퍼센트 추가 획득이에요. 효과가 매우 직관적이고 좋다는 느낌이 확 오죠. 데몬 어벤져 같은 경우는 아무 조건 없이 항상 데미지 십 퍼센트 추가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범용성이 뛰어나고 좋은 효과인 게 바로 느껴지네요. 하지만 아란의 링크스킬 같은 경우는 콤보킬 구슬 경험치 획득량 육백오십 퍼센트 추가 획득이에요. 즉 몬스터를 사냥하여 오십 콤보, 백 콤보 이렇게 쌓였을 때 나오는 콤보킬 구슬의 경험치가 칠 점 오 배가 된다는 말인데요. 이게 말이 칠 점 오 배지 직업마다, 지역마다, 또 스킬마다 콤보를 쌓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메르세데스의 링크 스킬과는 다르게 도대체 이게 어느 정도의 경험치 효율인지 감이 잘 안 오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우선 콤보킬의 기본 경험치 공식은 이렇습니다. 오십 콤보에서 삼백사십구 콤보까지는 파란색 구슬이며 몬스터 기본 경험치의 다섯 배 경험치, 삼백오십 콤보에서 칠백사십구 콤보까지는 보라색이고 일곱 배의 경험치, 칠백오십 콤보에서 천구백구십구 콤보까지는 빨간색이며 열 배의 경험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 콤보부터는 노란색 구슬이 등장하며 열한 배의 경험치를 줍니다. 와일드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와일드보어는 기본 경험치가 백팔십칠이고 오십 콤보일 때 기준으로 파란색 구슬은 몬스터 기본 경험치의 다섯 배의 경험치를 얻게 되니 구백삼십오라는 경험치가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그렇다면 여기서 아란의 링크스킬 효과를 받는다면 칠 점 오 배가 되어 칠천십이 점 오가 되고 소수점을 제외하여 칠천십이라는 경험치가 들어온 게 보이시죠? 오십 콤보를 쌓을 동안 경험치 구천삼백오십을 획득할 때 콤보킬로 칠천십이의 경험치를 추가로 얻게 되니 무려 경험치 획득량 칠십오 퍼센트 증가랑 맞먹는다고 볼 수 있겠죠? 경험치가 말도 안 되게 들어오네요. 이게 만약 노란색 구슬이었다? 그렇다면 콤보킬 구슬 하나당 만 오천사백이십칠의 경험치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경험치 획득량 백육십오 퍼센트 증가. 와, 콤보킬 구슬 효율이 진짜 말 그대로 미쳤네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제가 직접 몬스터를 잡아서 실제로 이런 효율이 나오는지 실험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오십 콤보 정도만 해보도록 할게요. 와일드보어의 땅에서 와일드보어와 겁먹은 와일드보어를 잡고 있는데요. 현재 저의 레벨은 사십오고 몬스터의 레벨은 오십오이기 때문에 몬스터에게 어떠한 경험치 페널티도 받지 않는 원본 백 퍼센트 그대로의 경험치가 들어오는 상태고요. 만약 여기서 일 레벨이라도 더 오르게 된다면 레벨 차이로 인한 추가 경험치를 받게 되겠죠. 와일드보어와 겁먹은 와일드보어는 주는 경험치가 같기 때문에 실험에 주는 영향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 상태로 쭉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네, 벌써 오십 콤보를 쌓고 실험이 종료되었는데요. 총 경험치는 콤보킬 구슬 경험치에 멀티킬 경험치를 더하고 거기에 기본 경험치를 더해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멀티킬 경험치를 빼고 계산하면 콤보킬 구슬은 약 경험치 삼십 퍼센트 추가 획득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아까 계산해봤던 경험치 증가량과는 꽤나 차이가 나죠. 콤보는 한 번의 타격당 최대 일밖에 오르지 않기 때문에 몬스터를 한 마리씩 때려잡는 직업이 아니라면 경험치 획득량 칠십오 퍼센트 증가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효율이죠. 예를 들자면 제가 이 블레이드 퓨리라는 스킬을 사용해서 한 번에 열 마리의 몬스터를 잡았다고 해서 콤보가 십이 쌓이는 게 아닙니다. 한 번의 타격으로 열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콤보는 일밖에 쌓이지 않죠. 물론 저렙 때는 광역기가 거의 없고 몬스터를 한두 마리씩 잡는 게 보통이죠. 그렇기 때문에 잡은 몬스터 수 대비 콤보가 매우 잘 쌓이게 됩니다. 하지만 레벨이 높아질수록 스킬들의 기본 범위가 점점 더 커지게 되어 한 번에 더 많은 여러 마리의 몬스터를 잡게 되니 아란의 링크스킬 효율이 쪼렙 때랑 비교해서 굉장히 구려집니다. 거기다가 백 레벨이 넘어가면서 스타포스 사냥터를 가게 되면 기본 경험치는 세 배로 증가하지만 콤보킬 구슬 경험치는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콤보킬 구슬의 경험치가 기존 대비 삼분의 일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기존 대비 먹으나 마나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아서 귀찮다고 안 먹는 사람도 있고, 구슬을 먹었을 때 생기는 후딜 때문에 키가 씹히는 게 짜증나서 먹기를 꺼려하는 사람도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경험치 획득량으로 환산하게 된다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효율이 나오게 되는지 레벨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그래프는 제가 직접 사냥터에서 먹은 콤보킬 구슬의 경험치를 토대로 제작되었고요. 경험치에 어떠한 페널티도 없는 원본 경험치를 먹는다는 전제하에 제작되었습니다. 기타 질문 및 수정사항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우선 간단하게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콤보킬 구슬은 지역별로 주는 경험치가 다른데요. 일반 쪼렙 사냥터에서는 백 퍼센트, 즉 경험치를 아무런 페널티 없이 온전하게 받다가 백 레벨이 넘어서 스타포스 사냥터를 가면 삼십삼 퍼센트로 효율이 엄청나게 떨어지죠. 그러다가 백팔십 레벨이 되어서 황혼의 페리온으로 가면 다시 팔십 퍼센트로 오르게 됩니다. 오 차 전직을 하고 소멸의 여로로 가면 오십육 퍼센트로 효율이 점점 떨어지는가 싶더니 추추에선 이십구 퍼센트로 확 떨어지고 테네브리스 지역으로 가게 되면 이십육 퍼센트, 쪼렙이었을 때보다 약 사분의 일밖에 얻지 못하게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일 콤보당 평균 세 마리의 몬스터를 잡기 때문에 한 마리씩 잡을 때와 세 마리씩 잡을 때를 기준으로 알아볼 거고요. 칠백오십 콤보부터 생기는 빨간색 구슬 경험치로 비교해볼 건데요. 이천 콤보 넘어서 생기는 노란색 구슬이랑은 일 점 일 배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노란색 구슬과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모두 아란 링크가 적용된 상태의 효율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반 쪼렙 사냥터에서는 한 마리씩 잡을 때 백오십 퍼센트 증가. 와, 이 정도면은 사실상 경험치 이 점 오 배라고 봐도 무방하죠. 세 마리씩 잡을 때는 일 점 오 배 쿠폰이랑 효율이 같네요. 그리고 스타포스 사냥터에서는 보시다시피 효율이 삼분의 일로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죠. 제 생각에는 스타포스 사냥터에서 갑자기 효율이 확 떨어지니까 콤보킬 구슬의 인식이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메르세데스의 링크스킬 효과랑 비슷한 수준이고 어쩌면 그 이상일 수도 있는데 말이죠. 다음으로 백팔십 이상 구간인 황혼의 페리온. 사 차 전직 이후에 이렇게 효율이 좋은 구간이 있을 줄이야. 소멸의 여로로 가게 되면 효율이 약 삼분의 이로 줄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메르세데스의 링크스킬 효율을 씹어먹을 정도로 좋기 때문에 그렇게 실망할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좀 심각한 게 추추부터는 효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지게 되죠. 추추 이상 지역들의 평균을 계산해봤을 때 한 마리씩 잡으면 경험치 획득량 사십 점 팔 퍼센트 증가, 세 마리씩 잡으면 경험치 획득량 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인데요. 효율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란의 링크 스킬을 사용함으로써 약 경험치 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 효율이면은 혈맹의 반지랑 효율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혈맹의 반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매달 약 팔천만 메소를 지불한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정말 좋은 효율이죠. 아란 백이십짜리 뭐 버닝 때 대충 키워놓으면 평생 공짜로 혈맹의 반지가 하나 더 낀 수준인데 이 정도면 말 다 했죠.
저는 솔직히 이번 영상의 자료들을 준비하면서 아란의 링크스킬 효율이 이렇게까지 좋을 줄은 몰랐는데요. 사실 링크칸이 부족하다고 여태까지 안 끼고 있었거든요. 유니온 점령대원도 경험치를 꽉꽉 채우고 하이퍼스탯도 경험치로 찍고 쓸만한 홀리 심볼도 업그레이드 했으면서 아란의 링크스킬 효율은 확인해보지도 않고 끼지도 않았던 제가 참 부끄럽네요. 처음부터 잘 꼈다면 벌써 레벨업하고도 남았을 텐데. 여러분들도 사냥하실 땐 아란 링크를 꼭 끼시고 행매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엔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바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둘 다 좋았다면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